근데 나 진짜 잘하고 싶어. 근데 나 진짜 잘하고 싶어. 진짜로, 나 진짜.
그래, 저런 말 당당히 말할 아이를 골랐다.
진짜로. 아, 나 진짜 진지해.
근데 나도 모르는.
우리 그 데뷔했던 그 마음가짐으로 다시 돌아가서.
다시 돌아가자. 진짜 진짜.
진짜 진짜 우리.
진짜 마지막.
안광 찾아, 안광.
말 생각하지 마. 눈 크게 뜨고. 달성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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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위 1위.
판을 뒤집어야겠다. 올라가야겠다. 무슨 일이 있어도 내가 진짜 기필코 등급을 바꿔서 진짜 올라가야겠다. 이 생각.
몇백만 명, 몇천만 명이 보시는 그런 무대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꼭 그거는 저희 이달의 소녀가 따내고 싶어요.